안녕하세요. 집박사TV 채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인천 서구 더블역세권 석남역 인근에 위치한 갭투자빌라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해당 물건은 인천대로 일반화 사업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지구단위계획구역입니다. 인근의 가로정비 사업 및 재건축 사업이 진행되는 곳이 많으며 향후 오 년 이후에는 재건축 재개발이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경인고속도로에서 인천대로로 변경되었으며 해당 구간에는 왕복 사 차로의 총 사업비 오천육백구십사억 원이 투입되는 사업입니다. 그럼 이제 집 구조와 집 상태를 만나보시겠습니다. 보증금 오천구백만 원이고 계약 만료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입니다. 내부 상태는 부분 수리된 집으로 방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관 오른쪽에는 넓은 신발장이 있으며 일체형 도어락으로 교체되어 있습니다. 세면대, 변기, 거울장까지 새 것으로 교체되어 있으며 밝고 화사하면서 깔끔해 보입니다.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는 넓은 안방이며 햇빛 채광 좋은 동향입니다. 보일러실과 세탁실이 함께 사용되는 곳입니다. 가스레인지는 사구형으로 되어 있으며 현재 세입자분께서 깨끗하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. 작은 방도 햇빛 채광 좋은 동향이며 현재 옷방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.
자세한 위치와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